저희 가게는 일단 장성군에 있는 농업기술센터 안에 있는 위드쿡이라는 곳에서 운영하고 있는 쌀 베이킹 수제 요거트 전문점입니다. 저희 집에서도 오디라는 거를 재배를 하고 있고, 좀 장성에 있는 특산물을 가지고 약간 장성에 대표하는 디저트를 만들고 싶어서 네, 시작하게 된 것 같아요. 요거트에서는요, 오디가 있고 딸기가 있고 그리고 복숭아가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쌀 베이킹 해가지고 마들렌 같은 경우는 이제 유기농 쌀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. 기존에 나와 있는 가루쌀이나 그냥 일반 밀가루 같은 경우는 나노 분쇄여가지고 되게 부드러운데, 어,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유기농 쌀 같은 경우에는 바로 방앗간에서 빻았을 때 약간 좀 크리스피한, 좀 거칠한 느낌이 있어서 그래서 좀 약간 다른 마들렌하고는 조금 특색 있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직접 네, 그렇게 빻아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 부드러움이 조금 차이가 있어요. 일반 마들렌 같은 경우는 많이 부드럽다고 하시면 저희 거는 씹으면 씹을수록 고소하다? 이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. 저 요거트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밭에서 직접 재배하고 있는 오디이고요. 유월 달에 채취를 다 해서 그 냉동을 해가지고 제가 쓸 수 있게끔 장기 보관을 한 다음에 이제 쓰고요. 유월 달 되면 또 다시 이제 채취하러 또 나가야 됩니다. 다른 요거트랑 또 다르게 가고 싶었고요. 생과를 쓰고 있고 으깨지 않고 자연을 살리고 싶어서, 그 모습을 살리고 싶어서 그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
마들렌 같은 경우 사실 커피하고 궁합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가급적이면 일주일, 최대 일주일, 그리고 오픈하셨을 경우에는 그냥 바로 다 섭취해달라고 권장드리고 있습니다. 어, 요거트는 그냥 지금 저 자체로도 맛이 있고요. 그리고 좀 더 단 거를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꿀을 첨가한다거나 아니면 어르신분들이 오실 경우에는 번외로 청국장을 살짝 넣어가지고도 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해도 드셔도 맛있다고 하시더라고요. 네. 모든 디저트, 모든 메뉴들이 진원에서 나는, 그 장성에서 나는 로컬 푸드를 가지고 이제 만들어서 네, 좀 장성을 대표하는 네, 그런 디저트 카페가 되고 싶은 꿈이 있습니다. <laughs> 제가 더 좋은 재료로, 더 건강한 맛으로, 더 좋은 디저트를 많이 만들 테니까 네, 많이 많이 찾아와 주세요.